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네, 오늘은 시청자분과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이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평소에 노래에 대한 어떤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고민이 있으시죠?
일단 고음이 잘 안 돼가지고 평소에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네, 고음. 아, 맞아요.
네.
여러분 정말 많은 고민이 고음이죠.
네네.
고음 고민.
네.
또 혹시 또
그리고 음정도 잘 안 맞는 거.
음정 불안한 거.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한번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한번 또 티칭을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고음이 잘 안 되면서 음정이 불안한데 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나요?
네. 네. 네네.
있겠죠, 당연히.
네. 닐로의 지나오다.
핫한.
네네.
네. 지나오다.
네.
오, 좋은데요. 기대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아, 네.
한번, 네, 들려주시죠.
혹시 첫음 좀 들어도.
아, 네네네. 좋습니다. 가사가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보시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참 자연스럽게.
네네. 네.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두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오케이. 일단은 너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여기는 <laughs> 저랑 영상 찍어주시는 <laughs> 분밖에 안 계신데, 아무도 없습니다.
네네.
그런데 여기 뭐 수많은 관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상상을 많이 하세요. 너무 이게 긴장하지 마시고요. 괜찮아요.
네.
그냥 편하게 편하게 보는데 그냥 우리 앞에 가사만 그냥 한번 쭉 읊어볼까요? 한번 그냥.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네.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네. 그 톤 그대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응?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응? 응? 응?
봐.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하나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될 게, 잘 보시면요, 숨 쉬는 포인트가 굉장히 얕아요. 자꾸 제 눈치를 보시면서 제가 흘깃흘깃 하면서 저를 이렇게 막 흘깃흘깃 하면서 굉장히 얕게 쉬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숨이 호흡의 양이 제한적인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 일단 긴장되지, 숨은 적게 쉬었지, 나올 수 있는 숨은 제한적이지. 그러다 보니까 해야 될 가사의 수와 대사가 정말 많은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하기가 너무 급급한 거예요.
네.
힘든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네.
하나씩 발음해줘야 되고 소모해야 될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내가 지금 습득한 에너지는 이걸 다 할 수가 없어. 버거워요. 그러니까 음정이 불안하죠. 그리고 긴장되니까 산소가 더 많이 <laughs> 사용되니까 계속 모자라니까 발음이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죠.
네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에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긴장이 된 상태에서는 본인이 생각하는 호흡량보다 훨씬 더 적게 마시고 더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긴장될 때일수록 크게 숨을 마셔줘야 돼요. 소리가 나도 괜찮으니까 크게 한번 숨을 마셔볼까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하고 멈춰볼게요. 멈출게요. 네, 왜 이렇게 혼자 푸시죠?
아, 네네.
전 참고 있는데. 다시. 네. 네, 숨 참기가 힘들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네.
네, 다시 한번 쭉. 다시 한번 마시고 노래 시작해볼게요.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그렇죠? 그렇죠? 여전히 내 하루는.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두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네 집 앞을 찾아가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그렇죠. 숨. 네. 응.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숨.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오케이. 더 여유를 가지고 후렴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앞에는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어요.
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느끼실 텐데 굉장히 숨 하나만 가지고도 여유로워졌어요.
네.
그쵸? 이걸 뭐 숨을 그냥 참는다, 뭐 호흡을 압축한다 그런 의미 자체가 아니라 그냥 마시는 거 하나로도 여러분들 이렇게 해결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걸 포인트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제 후렴으로 말해줘 지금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 텐데, 자, 긴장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죠?
네네.
떨려요. 제가 옆에서 봤는데 입술이 파르르 떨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입을 벌려야 되는데 못 벌립니다. 여러분들 이선희 씨 노래하는 거 보시면은 입 쫙 벌리고 고음 뱉거든요. 이선희 씨보다 노래 잘해요?
아니요.
그렇죠. 그럼 이선희 씨보다 입을 크게 벌려야 돼.
네네.
이선희 씨만큼 벌려야 돼.
네네.
그래야 소리가 쫙 나오게 돼 있어요. 말해줘 지금. 지금 긴장이 되니까 움츠러들죠? 그게 아니라 말해줘 말해줘 더 벌려야 됩니다.
네.
해볼까요? 시작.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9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네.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다 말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나.
그렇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렇게 숨을 마시고 입을 크게 벌려주는 것만 해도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고요. 어떠신 것 같아요?
좀 더 소리가 많이 빠져나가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컷.
훨씬 더 들여 마시는 양이 많기 때문에 제가 쓸 게 많아지는 거죠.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나중에 더 고음을 더 유지하려면 호흡을 사실은 다 뱉는 게 아니라 또 가지고 있는 방법들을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
하지만 지금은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마시는 거에, 호흡을 더 잘 마시는 거에 연습을 지금 더 초점을 두시고 하신다면 충분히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어, 그러면 호흡을 조금 아껴야 되는 거죠.
네, 지금은 아낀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마시는 것부터.
네. 아,
많은 분들이 순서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호흡을 아끼는 걸 곱셈이라고 치면 먼저 덧셈부터 돼야 돼요.
네. 음,
그거는 먼저 많이 호흡을 마실 수 있는 것부터. 노래를 천천히 해보시면서 호흡을 마시는 것부터 하시고 잘 되면 이제 조금씩 아껴가는 그 과정도 한번 그 아끼면서 하는 그 과정을 다음에 한번 기회가 또 된다면 한번 레슨 때 한번 더 영상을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네. 네네네.
이거를 이제 호흡을 마시는 훈련을 열심히 하셔서 이거를 해결한 부분을 이제 이 노래를 한번 더 보여주시고요.
네. 네네네.
그렇게 하고 이제 아끼는 영상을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저랑 같이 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